안녕하세요. 여골의 게임하루의 여골.
양양.
자, 그럼 시작하자. 오늘 해볼 거는 바로 키보드 ASMR. 자, 그러면 시작하자. 자, 원중님.
네?
자, 여기에서 한번 원중님이 이제까지 저한테 궁금했던 점 한번 물어보시면 됩니다.
혹시 라온님은 어디 있나요?
라웅님 질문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아마. 자, 라웅님은 아직 결론적으로 아직 뭐 결정이 안 났어요. 저희가 저희의 멤버를 할지 안 할지. 아니, 결론 만약에 나오면 게시물에 올릴 테니까 그때 한번 봐주세요. 그 다음 질문. 잠깐만. 그 다음 질문.
없어요. 예, 저한테 질문하세요.
자, 원중님.
네?
원중님이 우리 구독자가 돼서 어떤 돼서 좋은 점이랑 안 좋은 점 말해보세요.
좋은 점이 안 좋은 점이요?
네.
없어요.
없어요? 잠깐만, 그 다음 질문하세요.
이제 질문 그거 합시다.
안 질문해요.
어, 깜짝. 혹시
라웅님은 그분이잖아요.
누구였더라?
그 베이컨 머리.
누구였더라?
나 여돌이!
아, 여돌이.
네?
혹시 타워 다 하나요?
네. 아, 개인적으로 못합니다. 가죠? 자, 저죠?
네.
자, 양양님은 고양이 컨셉이잖아요.
네.
이게 방은 사람이잖아요.
네.
그러면 만약에 완전한 고양이면 어떨 것 같아요? 자기가 완전한 고양이 상태면? 전 지금 캐릭터부터가 완전히 여우예요. 근데 옷이랑 팔의 피부가 약간 사람? 그런 느낌? 약간 그리고 꼬리랑 머리 색깔이 다른 사람들이 약간 맞아. 머리랑 꼬리 색이 다르잖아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예, 그냥 캐릭터 꾸밀 때 아무거나 꾸몄는 게, 근데 마음에 들더라고, 이게 두 개가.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 아, 혹시 불편하신 분은, 네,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캐릭터랑 한번 캐릭터를 바꾸려고 노력해보겠습니다. 자, 다음 원장님 저한테 질문하세요.
질문하세요.
어,
질문하라는가?
없어요.
그러면 그냥 가시죠. 지금부터. 그러면 이게 키보드 타워니까 지금 ASMR로 갈게요. 조락.
기독교요?
이야, 좋다. 자, ASMR. 자, 와. 와, 와. 자, 그러면 마지막 맨 아래에서 ASMR하고 오늘 여기서 끝내보겠습니다. 빨리 오세요.
자, 잠깐만. 양양님, 잠깐 와보세요.
네?
저희 마지막으로 하트 한번 만들어볼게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하나 둘 하면. 자, 제가 이쪽으로 걸고, 제 공주, 양양님이 이쪽으로 하시면 돼요. 자, 준비, 시작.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그러면, 여봐. 여봐. 뭐하냐고. 여봐.
양가.